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능특강 아홉 번째 단원 빛과 물질의 이중성 이 점짜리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그림 A, B, C는 일상생활에서 빛의 성질을 활용한 예를 나타낸 것인데 입자성을 활용한 예만 찾으랍니다. 거기 보시면 전하 결합 소자를 이용하는 디지털 카메라, 이거 입자성 맞지요? 그 다음에 태양전지를 이용한, 이용하여 불을 켜는 가로등 입자성 맞고요. 그 다음에 C, 보는 각도에 따라 글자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지폐, 이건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죠. 틀렸습니다. 따라서 A와 B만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음은 광전효과에 관한 설명인데, 광전효과는 금속 표면의 진동수가 큰 빛을 비추었을 때 금속 표면에서 뭐가 방출되죠? 전자입니다. 가는 전자. 방출되는 현상으로 빛의 무엇을 나타내는 증거죠? 입자성입니다. 나는 입자성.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은 빛은 무엇에 비례하는 에너지를 갖는 광자들의 흐름이다 라고 해놨죠. 뭐에 비례합니까? 진동수입니다. 따라서 가나다가 다 맞게 되어 있는 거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이요. 다음은 검전기를 이용한 광전효과에 대한 실험입니다. 실험 과정 보시면 그림과 같이 대전되지 않은 동일한 검전기 피큐의 금속판에 같은 세기의 단색광 A, B를 각각 십 초 동안 비추면서 금속박의 움직임을 관찰하렵니다. 금속박이 벌어진다는 건요, 금속판에서, 위에서 있는 금속판에서 전자가 튀어나가니까, 전자가 튀어나가니까 상대적으로 플러스 극으로 이 금속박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럼 그 플러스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게 되니까 벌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움직이지 않았다는 얘기는 광전효과 안 일어난 거고, 벌어졌다는 얘기는 광전효과가 일어난 거예요. 그럼 광전효과가 일어났다는 얘기는 비추어, 비추어준 빛의 진동수가 한계 진동수, 문턱 진동수보다 큰 거죠. 그쵸? 그래야지만 광전효과가 일어날 테니까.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기역, 단색광의 진동수는 A가 B보다 작다. 맞았죠? 그러니까 안 나온단 말이에요. 니은, P에 A를 오랫동안 비추면 P의 금속박이 벌어지지 않죠. 예, 한계값에 도달을 못한 진동수를 가진 빛이 왔기 때문에 벌어지질 않아요. 디귿, 실험 결과에서 Q의 금속판은 양전하로 대전되어 있는 거, 전자가 튀어나갔으니까 양전하 맞았습니다. 그럼 기역과 디귿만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사 번입니다. 그림은 금속판 A, B에 각각 단색광을 비췄을 때 방출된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를 단색광의 진동수에 따라 나타낸 것이랍니다. 최대 운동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요, 비춰진 광자의 에너지가 큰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문턱 진동수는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큽니까? A의 문턱 진동수는 에프 제로, B의 문턱 진동수는 삼 에프 제로니까 B가 크지요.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진동수가 이 에프 제로인 단색광을 B에 비출 때 이 에프 제로인 단색광을 B에 비춰요. 그러면은 B에는 문턱 진동수에 도달하지 못했으니까 방출이 안 돼야 되죠. 근데 방출된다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디귿, A에서 방출되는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는 진동수가 이 에프 제로인 단색광을 비출 때가 진동수가 삼 에프인 단색광을 비출 때보다 작다. 이 에프를 비췄을 때는 이 제로지만 삼 에프를, 삼 에프 제로를 비췄을 때는 두 배의 이 제로죠. 그러니까 보다 작다 맞았습니다. 그래서 디귿만 맞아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오 번이에요. 그림 가, 나는 파장이 서로 다른 단색광 A, B, C가 금속판 X, Y에 각각 같은 세기로 도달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으로 P는 A와 B가, Q는 B와 C가 겹쳐진 영역이랍니다. 가와 나의 피큐 중 나의 P에서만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았대요. 나의 P에서만 광, 방출, 방출되지 않았대요. 그러면 A와 B는 금속판 Y의 한계 진동수보다, 즉 문턱 진동수보다 낮은 진동수를 가진 거죠. 그쵸? 근데 나의 Q에서는 방출됐단 말이에요. 그럼 뭐에 의해서 방출된 거예요? C에 의해서 방출된 거죠. 됐죠? 됐습니까? 근데 금속판 X에서는 다 방출이 됐대요. 즉 에이비의 진동수가 금속판 A의 문턱 진동수보다 큰 진동수란 얘기예요. 따라서 문턱 진동수는 X가 훨씬 낮은 거죠. Y보다. 맞았네요. 예, 진동수는 B가 C보다 작다. 진동수는 B가 C보다 작은 거 나번에서 나오죠. P에서는 방출이 안 됐는데 Q에서 방출이 됐어요. 그럼 P는 A와 B가 합쳐진 건데 방출이 안 됐고, Q는 B와 C가 합쳐진 건데 방출이 됐어요. 그럼 B에 의해서 된 게 아니라 C에 의해서 된 거라는 얘기니까 진동수는 B가 C보다 작은 거 맞았습니다. 디귿, 방출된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는 Q가 가에서의 Q에서가 나의 Q에서보다 크지요. 왜요? 문턱 진동수 값이 가가 금속판 S가 낮으니까 상대적으로 많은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전자가 튀어나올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육 번이요. 그림은 광전관의 금속판의 파장이 서로 다른 단색광 X, Y, Z를 비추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인데, 표는 금속판에 비춘 단색광에 따라 측정되는 광전류의 세기와 방출되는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광전류의 세기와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문턱 진동수 값이 작은 것 또는 비춰진 빛의 진동수 값이 큰 거란 말이에요. 금속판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비춰준 빛의 진동수가 크면 클수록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는 클 거란 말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광전류의 세기는요, 들어간 광자의 개수라고요. 이해가 가셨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X, Y, Z 중 진동수가, 진동수는 X가 가장 크다. 진동수는 X가 가장 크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Z일 때 광전류의 세기는 어, 아이 제로. 그럼 진동수를 이제 봅시다. X와 Y를 비췄을 때 최대 운동 에너지가 E. X와 Z를 비췄을 때도 최대 운동 에너지가 E. 만약에 Y와 Z에서 최대 운동 에너지가 결정된다면 X와 Y를 비췄을 때랑 X와 Z를 비췄을 때 최대 운동 에너지는 달라야 돼요. 근데 동일하게 E라는 얘기는 이 최대 운동 에너지는 뭐에 의해서 결정됐다는 얘기예요? X요. 그럼 X가 최대라는 얘기는 진동수가 X가 가장 크다는 얘기죠. 맞았네요. 니은, 기역은 아이 제로보다 작다라고 했거든요. 자, 최대 운동 에너지는 E예요. 최대 운동 에너지는. 그럼 광전류의 세기는요? 광전류의 세기는 바로 비춰준 광전자의 개수랑 관련이 있다 그랬죠. 그쵸? 금속판에 Z만 비췄을 때, Z만 비췄을 때 아이 제로라고 했어요. 광전류가. 되셨죠? 그 다음에 X와 Z를 비췄을 때 그러면 Z에 의해서도 광전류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광전류가 나오고 X에 의해서도 광전류가 생기고 그러면 아이 제로보다 커야 되죠. 틀렸습니다. 니은은 틀렸고, 디귿 동그라미 니은은 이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동그라미 니은 보세요. X, Y의 최대 운동 에너지가 이예요. 그러면 Z는요, 최대 운동 에너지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쵸? 근데 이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음, 기역만 맞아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칠 번이요. 다음은 전하결합소자에서 영상 정보가 기록되는 원리에 대한 설명인데, 빛이 전하결합소자의 광다이오드에 들어오면 무엇에 의해 전자가 발생하죠? 바로 광전효과죠. 광다이오드는 바로 뭐예요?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색 필터를 통과한 빛이 무엇에 따라 발생되는 광전자의 수가 달라짐으로 되어 있죠. 빛의 세기에 따라 광전자 수가 달라져요. 빛의 세기라고 하는 거는 입자, 빛의 입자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 광전자 수가 달라짐으로 이를 분석하면 원래의 색상 정보를 기록할 수 있다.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팔 번이요. 그림 가는 전하결합 소자에서 광전 효과에 의해 형성된 전자가 전극 A 아래에 쌓이는 모습을 나, 나타낸 것이고, A 아래에 쌓인대요. 전자가. 그럼 A는 플러스 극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는 가에서 A에 걸린 전압을 제거해요. 그럼 전자가 이제 갈 길을 잃죠. 근데 대신에 옆에 있는 전극 비씨에 전압을 걸어줬더니 그쪽으로 전자가 이동해요. 그럼 비씨에 걸어준 전압은 플러스란 얘기죠. 전자가 끌려가야 되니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기역. 가에서 입사하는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형성되는 전자의 수는 증가해야 되죠. 틀렸습니다. 니은. 나에서 B에는 플러스 전압이 걸려있다. 그래야지만 전자가 끌려가죠. 맞았습니다. 디귿. 나에서 B에 걸린 전압만을 제거하면 B 아래에 있는 전자는 C 쪽으로 이동한다. 맞았죠. C가 플러스 전압이 걸려있으니까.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맞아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그림은 입자 에이비 물질파 파장을 속력에 따라 나타낸 것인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브이원과 브이제로와의 관계를 찾고 질량 찾아야 되네요. 운동량 찾고 다 계산해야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이게 물질파 파장, 이게 파장이고요. 오른쪽이 속력입니다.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어요. 위에가 A, 아래가 B. 자, 이게 이 람다라고 돼 있고요. 이 람다 제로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람다 제로예요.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이게 람다 제로예요. 여기는 브이 제로, 요게 브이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 V와 브이 제로와의 관계, 브이 원과 브이 제로의 관계를 구해야 되죠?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해봅시다. 먼저 A를 봅시다. A. A는 두 가지 값이 있어요. 이 람다 제로일 때 브이 제로. 그렇죠. 파장이 이 람다 제로일 때 물질파 엠에이예요. A의 질량 브이 제로 분의 H 이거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람다 제로일 때는 어, 얘가 브이 원이에요. 람, B, 아, B를 보는 거예요. B. B요. 람다 제로일 때 얼마냐면 브이 제로예요. 엠비 브이 제로분의 H. 이렇게 나와요. 자, 두 개를 변변 나눌게요. 그러면 이 람다 제로는 엠에이 브이 제로분의 H, 람다 제로는 엠비 브이 제로분의 H 변변 나눠요. 이거 없어지고 H 없어지고 브이 제로 없어지고 그러면은 두 배는 엠에이분의 엠비 나와요. 따라서 엠비의 질량은 두 배의 엠에이란 얘기예요. 그쵸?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틀렸죠? B가 A보다 커요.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음, B를, 람다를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어넣을까요? 아, 브이원을 구해야 되죠, 우리? 그러면 요건 그대로 두고 A, A가 브이원일 때, 람다 제로일 때 A는 엠에이 브이원분의 H란 말이에요. 이 람다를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똑같이 람다니까. 그러면 등가가 되니, 등가가 되니까 H, H, M A, M A 브이원은 엠비 브이제로분의 H예요. 그럼 H는 없어져요. 근데 엠비는 두 배의 엠에이라고 했죠. 그렇죠? 그럼 이거는 엠에이 브이원분의 일, 요거는 엠비가 요거요. 두 배 엠에이 브이제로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엠에이 없어져요. 따라서 브이원은 두 배 브이제로 나와요. 브이원은 두 배 브이제로. 네, 기역 맞았습니다. 속력이 브이제로일 때 운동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냐? 자, 속력이 브이제로일 때요. 요거일 때, 요거일 때. 그럼 피에이, A의 운동량은 엠에이 브이제로. 그쵸? B의 운동량은요. 피비는 엠비 브이제로. 됐죠? 근데 엠비는 두 배의 엠에이라면서요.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 B의 운동량은 A 운동량의 두 배. A가 B보다 작다? 맞았습니다. 그럼 기역과 니은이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표는 입자 에이비씨 질량과 물질파 파장을 나타낸 것이고 비씨의 운동량의 크기는 같답니다. 자, 종이를 좀 바꿀게요. 비씨의 운동량의 크기는 같답니다. 음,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어, 잠깐만요. 예, 한번 해봅시다. 십 번. 먼저 A를 봅시다. 물질파 파장 람다는 M, 질량이 M, 속력 몰라요. 브이에이 분의 H예요. B는요. 물질파 파장 이 람다. 이 람다는 질량이 M, V, B분의 H. C는요. 물질파 파장 몰라요. 람다 C라고 할게요.
이엠브이 C분의 H예요. 그쵸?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비씨 운동량의 크기는 같대요. 요거랑 요거랑 같대요. 즉 엠브이비와 이엠브이씨가 같대요. 그러면 M은 없어지고 브이비는 두 배의 브이씨란 얘기 아니에요. 브이비는 두 배의 브이씨. 그럼 이거는요, 브이씨를 V라고 하면은 브이비는 이브이 나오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음, 요거 변변 한번 나와 봅시다. 운동량의 A를, A의 운동량을 구해야 되니까, 자, 이거 A의 운동량을 구해야 되니까, 이거 변변 나눠볼게요. B가 이 람다는 엠브이비가 바로 이브이예요. 그쵸? 이브이. 이브이분의 H. A는 람다 equal 엠브이에이분의 H 나와요. 됐죠? 람다 없어지고, H 없어지고, M 없어지고, 요거 요거 없어지고. 없어지나요? 아니죠. 안 없어지는 게 아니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E는 이브이분의 브이에이 나와요. 따라서 브이에이는 사브이 나와요. 그러면은 사브이니까 피에이의 운동량은요, M 곱하기 사브이 하니까 사엠브이 나와요. 그쵸? 그럼 B는요? 이게 B였죠? B는 이브이니까 이엠브이죠. 그거의 두 배. 맞았네요. 니은, 기역은 이 람다냐? 기역이 바로 C, 입자 C의 물질파 파장을 구하는 거죠? 요거 구하라는 거예요, 요거. 자, 그럼 람다 C는 이엠 곱하기 브이씨는 V 분의 H예요. V분의 H. 됐죠? 자, 그런데 이거는 이분의 일 엠브이분의 H예요. 람다가 뭐였죠? 이게 사브이죠? 그쵸? 저게 사브이예요. 근데 지금, 아, 람다 C, 아, 네네, 사브이. 사브이예요. 그러면은 요 놈이 브이에이가 사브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사엠브이분의 H가 람다란 얘기예요. 그러면 엠브이분의 H는 사람다란 얘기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람다 하니까 이 람다 나와요. 그쵸? 그러면 동그라미 기역은 이 람다이다. 니은 맞았습니다. 디귿, 입자의 운동에너지는 A가 C의 여덟 배냐? 운동에너지 봅시다. 디귿이요.
A의 운동에너지 K, A는 이엠분의 피에이의 제곱 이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엠분의 피에이가 얼마죠? 이거예요. 사엠브이. 그쵸? 사엠브이 요놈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십육이니까 팔엠브이 제곱 나와요. 됐죠? 이케이씨는요. 이엠분의 이엠 곱하기 이엠이니까 사엠이네요. 이 곱하기 이엠이니까 사엠이요. 이 곱하기 이엠이니까 사엠분의 어, 피씨가 얼마 나오죠? 피씨, 피씨 요거죠. 요거 요거. 그쵸? 그럼 이엠브이. 이엠브이의 제곱 사니까는 뭐가 나와요? 엠브이 제곱 나와요. 몇 배예요? 여덟 배. 맞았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이요. 그림 가 나는 알루미늄 박막에 각각 X선 운동량의 크기가 P인 전자선을 쪼였을 때 사진 건판에 나타나는 회절무늬입니다. 회절무늬는 바로 이 파동성이죠. 그러면 이거는 빛의 입자성을 나타낸다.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 나에서 물, 전자의 물질파 파장 람다는 운동량분의 H 맞았습니다. 디귿, 나에서 가와 같은 형태의 회절무늬가 나타나는 것은 전자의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다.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 맞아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십이 번이요. 그림 가는 니켈 결정에 속력이 V인 전자선을 입사시킨 후 산란된 전자를 전자 검출기에서 측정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전자 검출기를 근데 각도를 바꿔가면서 찾는 거예요. 그림 나는 입사한 전자선과 세타 있고 오십 도의 각을 이루는 곳에서 전자가 가장 많이 검출되는 것을 나타냈대요. 오십 도에서 가장 많이 검출됐대요. 몰렸다는 얘기죠, 그쪽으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기역, 가에서 V가 클수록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짧다. V가 클수록, V가 크면은 운동량 커지는 거죠. 운동량 분모 커지니까 파장은 짧아지는 거 맞았습니다. 니은, 세타 이퀄 오십 도로 산란된 전자의 물질파는 보강간섭 맞았죠. 가장 많이 거기에서 검출이 된다는 얘기는 서로 합쳐진다는 얘기죠. 디귿, 나는 전자가 파동성을 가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파동성을 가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맞았죠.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여기까지입니다. 어? 아니 뒤가 더 있군요. 하나가 더 있군요. 네, 십삼 번 볼게요. 그림 가는 동일한 조건에서 두 광원에서 나온 빛을 광학기기 A, B로 관, 각각 관찰한 회절무늬 영상을 나타낸 것입니다. A와 B를 비교해보면 A가 두 개가 명확하게 보이죠. B는 뭉개져서 보이고, 즉 A가 분해능이 좋은 거예요.
자, 회절문 영상을 나타낸 것인데 그림 나는 전자현미경의 시료를 관찰하는 모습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하는데 기역, 가에서 분해능은 A가 B보다 좋다. 맞았고요. 나의 전자현미경에서 이용하는 전자의 속력이 클수록 전자의 물질파 파장이 짧아져야 되죠. 틀렸습니다. 디귿, 나의 전자현미경에서는 분해능을 높이기 위해 전자의 속력을 증가시키며 파장이 짧아지니까 작은 형태를 볼 수가 있다고요. 맞았고요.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보시면 광학현미경과 전자현미경으로 동일한 시료를 관찰한 영상입니다. 광학현미경에서는 구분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오른쪽 전자현미경으로 했더니 입체 구조가 명확하게 나타나죠. 그렇죠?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 찾아봅시다. 기역, 분해능은 전자현미경보다 광학현미경이 좋다고요? 틀렸고요. 니은, 전자현미경에서 사용하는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가시광선의 파장보다 짧아야 되죠. 길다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전자현미경에서 사용하는 전자의 물질파 파장이 짧을수록 전자현미경의 분해능은 좋다? 맞았고요. 그래서 디귿만 맞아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보시면 시료가 아래쪽에 있죠. 중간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이거는 주사 전자현미경이죠. 투과가 아니라. 그럼 삼 차원 입체 표면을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십오 번 시료의 표면을 따라 쪼여주어 상을 얻는 전자현미경 A의 구조를 나타낸 것인데 A는 주사전자현미경과 투과전자현미경 중 하나입니다. 바로 뭐예요? 주사예요. 기역, A는 주사전자현미경 맞았고요. 니은, 자기 렌즈는 전자의 진행 경로를 휘게 하여 전자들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거 맞았고요. 디귿, A는 시료 표면의 삼 차원 구조를 관찰할 때 이용한답니다. 시료 표면 삼 차원 구조 맞았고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그림은 투과전자현미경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 표는 투과전자현미경의 전자총에서 방출되는 전자 에이비의 물질파 파장과 운동에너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래요. 투과전자, 전자현미경의 시료는 얇게 만들어야지 투과가 되죠. 맞았고요. 니은, 동그라미 기역은 이 람다이다 했거든요. 동그라미 기역 보세요. 운동량의 크기가 이 피 제로면 물질파는요 이분의 일로 줄어야 되죠. 틀렸습니다. 물질파 파장은 니은 틀렸고요. 디귿, B를 이용하면 A를 이용할 때보다 물질의 더 작은 구조를 구분하여 관찰할 수 있는 거 맞고요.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점짜리 문제풀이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